아바마마와 어마마마께 저녁 문안을 드리고 돌아와서도 쉴 틈은 없다. 그러나 딴에는 가장 한가한 시간일 터다. 보통 때라면 이 시각에 형님이 있는 별당에 찾아갔다. 오늘은 주강전에 형님을 찾아가 가장 먼저 부인의 회임 소식을 알렸으니 밤에까지 형님을 귀찮게 하지는 않을 셈이다. 헌데 당초에 이치는 어찌 과거를 통과하여 나라의 녹을 받아먹게 되었다지? 상소문이랍시고 올린 것이었지 이리 기본도 안 되어서야. 어쩌면 나야말로 인간의 감정과 도리조차 모르니 사람조차 되지 못하였구나. 형님께서는 이립을 넘어 불혹이 더 가까운 서른여섯 나이 되시도록 한 사람조차 두지 못하셨는데 거기에 대고 열셋이나 어린 아우가 되어선 자식을 보게 되어 기쁘다 자랑질을 하였으니 철없다 철없다 해도 이리 철이 없을까.
세자 저하,
무슨 일이냐?
대사헌이 저하께 뵙기를 청하옵니다.
외숙이 이 시각에? 들라하게.
세자 저하를 뵙습니다.
이 시각에 외숙께서 날 찾은 것으로 보아 대사헌으로 찾은 것은 아닐 터. 번다한 예까지 차리진 않아도 되오.
<laughs> 어찌 그리 날을 세우십니까?
외숙이 앉은 자리가 다름 아닌 사헌부의 수장 자리가 아니오. 한데 이리 야심한 시각에 대리청정 중인 세자의 처소를 찾는다니. 조정에 폭풍이라도 몰고 와볼 심산이오.
저하께 없어도 오늘의 소인이 신이 아니라 외숙으로 찾아온 것을 바로 아셨사온데 아무렴 다른 이들이라고 모르겠나이까?
아유, 무슨 일로 오셨소? 또 내 별당 출입을 가지고 할 말이 있어 오셨소.
이미 알고 계셨군요. 저하, 이제 정말로 정말로 별당 출입은 하지 않으셔야 할 때가 왔지 않겠습니까? 중전 마마께서 또한 주상 전하께서 얼마나 이를 걱정하고 신음하고 계신지를 정녕 모르시나이까?
다들 왜 이리 내 별당 출입으로 걱정들이 많은 게지? 또 형님이 유순한 얼굴을 하고 나를 끌어내리려 뒤로는 간교한 끼를 부리고 있음을 모른다고 할 것이오!
음, 그 미치광이는 저하의 형님이 될 수 없습니다.
형님께 몽병이 있다 하나 광증이라 칭할 정도는 아니오. 또한 아무리 내 형님인 영원군의 처지가 작금에 편치 못하다고는 하나 형님 또한 아바마마의 씨를 받아 태어난 왕실의 핏줄이라는 점을 그대는 잊어선 안 될 것이오. 혹 외숙이 나의 앞에서 외척질이라도 하려 함이오.
<laughs> 뭐 필시 영원군 그자가 절반은 귀한 씨를 받아 태어나긴 하였으나 반대로 나머지 반쪽은 서녀 주제에 감히 왕실을 속이고 기강을 흐트러뜨리며 궁녀 노릇을 한 계집의 태를 비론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자가 세자저하의 총명한 눈을 가리고 있사옵니다. 그의 걱정 깊으신 마마와 전하의 통탄함을 전한 것뿐일진데 이를 외척질이라 하시면은 신은 어찌하여야 하옵니까?
외숙!
저하, 이제 별당에는 진실로 발길을 끊으셔야 합니다. 아니, 영원군을 이대로 두시면 아니 되십니다. 총명하기 짝이 없으신 분께 없어 어찌 모르시나이까? 세자빈께서 회임하셨지 않습니까? 그 미치광이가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정말 모르리라 보십니까?
형님께서는 내 내자의 회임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셨소!
그나마 한 톨 남아있던 제놈의 쓸모가 다했는데 퍽이나 그자가 진심으로 기뻐할...
쓸모를 다했다니 그게 무슨...
왜 내게 이름을 속였어? 여벌이 어찌 사람의 이름이 되나 내내 의심하였어. 그대가, 아니, 형님이 나의 형님이라면서요. 어찌 내게 자신을 여벌로 부르라 하였습니까?
좀 더 잘하면 이해하게 되실까요? 그보다 저를 더 완벽하게 칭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 형님이 쓸모, 쓸모가 참으로 아둔하였다. 세자라는 작자가 되어 형님께서 내 내자의 회임 소식에 어찌 그러한 반응을 보였는지조차 가늠하지 못하였다. 형님께서 그리 황망한 반응을 보이신 것은 진실로 기쁘지 아니해서도 내가 부러워서도 아니었다. 그저 자신의 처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였다. 왕실의 수치, 아바마마께서 실수 끝에 만들어낸 불량품. 허나 후사를 보는 것이 어렵고도 더해 어렵게 본 손이 더러는 쉬이 죽어나가기도 하니 살려둔 여벌. 그 본인은 보위에 오를 일을 꿈으로도 꾸지 못하도록 망쳐놓고 만일 내게 무슨 일이 생기거나 내 씨가 할 일을 하지 못하면 그제야 쓰임이 생기는 여벌. 안돼, 나의 내자가 제때에 회임하였으니 태어날 아이가 아들이라면 세제감이 생긴 것이고 아니어도 나와 내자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음이 확인되었다. 하, 당장이 아니더라도 세제가 될 아이는 어느 때고 생길 것이었다. 억지로 미친 가엾은 내 형님께서는 이제 쓸모가 없어졌다. 헌데 그것을 나는 이제야 알았다.